안녕하세요, 타조엄마예요. 오늘은 배가 출출할 때 간식으로도 좋고 또 한 끼 식사로도 손색 없는 오이 크레미 샌드위치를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이를 깨끗하게 세척해 왔어요. 오이를 껍질째 사용할 건데 오이 씨앗에서 쓴맛이 나니까 오이 씨는 이렇게 설렁설렁 깎아줄게요. 약간 쓴맛 나는 끝부분을 잘라주세요. 채를 썰어줄게요. 슬라이스 해줄게요. 그냥 채칼로 바로 채 썰어도 됩니다. 이렇게 채 썰어주세요. 볼에 담아줍니다. 소금 한 사분의 일 스푼 정도 조금만, 조금만 넣어주세요. 저는 원당이에요. 설탕은 이분의 일 스푼 넣어줍니다. 식초 한 스푼 넣어주세요. 이렇게 비닐 장갑을 끼고 골고루 잘 버무려 주세요. 충분히 버무려서 이렇게 물기가 촉촉하게 생기면 이대로 이십 분 절여주세요. 오이를 절이는 동안에 이제 크래미를 준비해 줄게요. 크래미 게살 함량이 높아서 일반 맛살보다 훨씬 맛있죠. 원하는 만큼 넣어주세요. 저는 네 개 넣어줄게요. 껍질을 깝니다. 이렇게 칼등으로 이렇게 해주면 다 풀리거든요. 이렇게 결대로 다 풀어졌어요. 손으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볼에 담아주세요. 냉장고에 잠시 넣어두세요. 제가 냉동해 놓고 먹는 통밀빵이에요. 하나를 이제 버터가 이렇게 녹으면 자, 이렇게 한 개 올려주세요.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줬어요. 이렇게 준비해 줍니다. 자, 이제 이십 분이 지났어요. 오이가 잘 절여졌나 한번 볼게요. 물이 이만큼 나왔어요. 한번 더 조물조물 한 다음에 여기를 꼭 짜주세요. 꼭 짜서 크래미 볼에 부어주세요. 마요네즈 한 스푼 넣어주세요. 자, 그릭 요거트를 준비해 주세요. 자, 마요네즈만 하지 말고 그릭 요거트를 섞어서 넣어줄게요. 그릭 요거트 한 스푼, 두 스푼, 홀그레인 머스터드 이분의 일 스푼 넣어주세요. 레몬즙 이분의 일 스푼. 너무 많이 넣으면 묽어지니까 조금만 통후추를 좀 갈아 넣어주세요. 이렇게 버무려줍니다. 이렇게 젓가락으로 버무려줄게요. 이렇게 잘 섞이도록. 이렇게 오이 크래미 소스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냥 간단하게 먹기 좋아요. 아까 구워둔 통밀빵 있잖아요. 크림치즈를 좀 올려줄게요. 크림치즈를 한 스푼 얇게 발라주세요. 여기에 crushed red pepper를 조금만 뿌려줄게요. 조금 느끼함을 잡아줄 조금만 뿌려주세요. 오이 크래미 소스. 여기 뭐 단맛을 원하시면 취향껏 단맛도 추가하셔도 돼요. 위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적당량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끝이에요. 어, 너무 배가 고프다, 또 너무 출출하다, 뭔가 허전하다. 그럴 때 이렇게 간단하게 소스 만들어 두셨다가 빵에 이렇게 올려 드시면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아몬드 브리즈랑 함께 이렇게 드시면 건강에 아주 좋아요. 여러분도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